오늘은 광야를 지나야 가나안에 갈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저는 인생을 이렇게 산에 오르는 것에 비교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은 적이 있어요. 등산에 비교하죠. 그래서 산에 올라갈 때에 뭐 준비를 철저히 하고 뭐 여러 동료들과 함께 하고 빨리 가는 것보다 제대로 가는 게 중요하고 또 정상에서는 오래 머무르는 것이 아니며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가 더 중요하다. 뭐 이런 것들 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실제 우리의 삶에는 정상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는 인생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뭐 미끄러지든 뭐하든 그래도 잠깐이라도 남이 부러워할 만한 꼭대기 한 번이라도 올라가 본 인생은 소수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인생을 등산에 비유하기보다는 저는 인생을 광야에 비유하는 것이 더 보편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광야 같은 거죠. 막막합니다. 길이 없어요. 누군가는 빨리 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광야에 지름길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분명한 건 광야 자체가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정상에 오르는 이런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우리는 광야에서 각자의 길을 가고 있는데 어느 목적지를 향해 가느냐, 이게 본인의 인생관이 되겠죠. 성경적인 의미로 본다면 광야는 사는 곳이 아닙니다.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는 창고가 필요 없습니다. 집을 짓지도 않습니다. 광야에서는 농사 짓지도 않습니다. 광야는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광야는 과정인 거예요. 목적이 아닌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통해서 어디로 갈 것인가? 누군가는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방향은 너무도 목적지가 명확합니다. 가나안을 향해 가야 되는 것이죠. 광야를 통과해야만 가나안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 모두에게도 오늘 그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왜 광야에 보내셨나요? 내 인생에 왜 이런 광야 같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가나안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이사야의 말씀은 사실은 광야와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여요. 왜냐하면 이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을 누구에게 주신 거냐 하면 포로기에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포로기도 사실은 국가가 망하고 조국이 없어지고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에게는 이것 또한 광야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 요약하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 의미로 견딜 수 있는, 첫째는 내가 너에게 견딜 수 있는 힘을 주겠다는 거예요. 견딜 수 있는 힘. 기도응답은 상황이 바뀌어서 문제가 해결되든지 아니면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주시든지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이 광야를 견딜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럼 따라할까요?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 명확하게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임할까요? 광야를 지나는 그 능력과 힘을 어떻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까요? 어, 우리 교회가 마지막으로 성지순례를 간 게 이천십구 년이었습니다. 왜 마지막이냐면 그 이후로 아직 안 갔어요. 못 갔어요. 속히 다시 갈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가서 보면 이스라엘, 요르단 이런 나라를 가면 진짜 다 광야가 훨씬 많아요. 그냥 우리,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기후 조건이 좋은 어, 나라에 사는 사람들 눈으로 볼 땐 그냥 다 광야예요. 다 광야. 자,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광야에는 풀이, 풀 있잖아요. 풀. 풀이 자랄까요? 안 자랄까요? 좀 애매하죠? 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자, 그러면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제 다시 모세가 나와요. 애굽 땅에서 도망간 모세는 사십 년 동안 마흔 살에서 팔십이 될 때까지 직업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목동이었습니다. 양을 쳤어요. 광야에서 양을 쳤습니다. 자, 다시 질문합니다. 광야에는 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어. 있으니까 양이, 양이 어떻게 뭘 뜯어먹어요? 음. 개는 풀을 잘 안 뜯어도 양은 풀을 뜯어먹습니다. 양이 먹을 풀이 있는 거죠, 광야에. 물론 그 풀은 우리나라와 같이 이렇게 크고 푸르고 풍성하진 않아요. 정말 마르고 조그맣고 듬성듬성 있는 그런 풀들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건 풀이 있어요. 자, 이 풀은 과연 어떻게 자랐을까요? 비가 거의 오지 않아요. 사막보다는 조금 더 오지만 그렇게 풀이 많이, 풀이 자랄 만큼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 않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풀이 자랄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 뭐 요즘 이제 광야 전문가로 뜨신 목사님이 있어요. 그 이진희 목사님이라고. 이분이 쓴 책, 뭐 광야를 가다, 가나안을 가다, 광야에 살다 이런 책들이 뭐 몇 년 전에 대통령이 읽었다 이래가지고 대통령의 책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아주 유명해지신 분인데, 이 그, 이분이 쓴 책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즉, 그 풀이 어떻게 자라는가 하면 이슬이 내리기 때문에 풀이 자란답니다. 자, 이슬은 어떻게 내려요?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면 이슬이 내리죠. 자, 우리나라엔 이슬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슬이 내려요. 당연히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이슬이 중요한 나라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비가 자주 오니까. 소나기가 오니까. 비가 오는 지역은 이슬이 그렇게 소중하지 않아요. 그런데 비가 잘 오지 않는 곳은 이슬 한 방울도 너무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이슬이 일 년 중에 이백 일에서 이백오십 일 사이 정도로 내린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이슬조차도 없는 게 백 일이 넘는 거예요, 일 년 중에. 그러니까 얼마나 귀해요. 그런데 그 이슬이 내린 것을 고 얼마 안 되는 그 수분을 가지고 풀이 자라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그 새벽에 양은 바로 그 풀잎 끝에 달려있는 그 이슬 몇 방울을 먹으면서 수분을 섭취한다는 거예요. 이건 더 놀라운 얘기예요. 물론 사람은 그거 가지고 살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물을 샘이 있어야만 살 수 있지만 식물과 동물은 그런 거친 상황에서도 생존할 수 있도록 어, 조건이 맞춰진다는 거예요. 참 신비한 생명력이죠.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그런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이슬이 일 년에 이백 일에서 이백오십 일 정도 되는 그 이슬이 성경에 보면 매일마다 내립니다. 안식일을 제외하고 사십 년 동안 빠짐없이 이슬이 내려요. 이슬과 함께 뭐가 내렸을까요? 만나가 내립니다. 이슬이 맺힐 때마다 만나가 함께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이슬은 곧 만나였어요. 매일마다 내리는 아주 조그마한 양의 이슬이었지만 그걸 가지고 풀이 자라고 그걸 가지고 먹고 살고 그걸 가지고 광야를 통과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소나기, 비, 강물 이런 거를 꿈꿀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그런 거 주실 때도 있어요. 하지만 매일마다 주시는 이슬의 은혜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꾸 이슬 이슬 하니까 또 어떤 분은 참이슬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어. 의외로 또 뭐, 그 많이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광야를 통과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놀라운 은혜는 때로는 그냥 간과하여 지나칠 것 같은 그 작은 이슬 같은 은혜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작은 이슬 같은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을 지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꾸준하게 주시는, 섬세하고 작아 보이지만 꾸준하게 주시는 그 은혜를 놓치지 마시고 감사하며 그 힘 가지고 오늘도 한 발 한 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심방을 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그런 분들 많아요. 아, 목사님 정말 힘듭니다. 정말 어려웠어요. 정말 먹고 살 게 없어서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이런 과거의 어떤 사건이나 지금의 어려운 상황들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힘들죠. 어려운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때를 어떻게 지나왔는지는 모르지만 지나와서 우리 지금도 살고 있잖아요. 그 삼 년 전에 나는 뭐 먹었는지, 삼 년 전에 점심 뭐 먹었는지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생존했고 생활했고 지금도 여전히 발걸음을 떼어서 인생의 길들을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우로 같은 은혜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로가 비와 이슬이에요. 비 같은 은혜도 있지만 소낙비 같은 은혜도 있지만 이슬 같은 은혜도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별것 아닌 것 같은 그 이슬이 없는 땅은 사막이 되어 더 황폐해지는 거예요. 하지만 그 이슬이 있는 곳엔 풀이 자라고 그 풀을 뜯어먹는 양이 있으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동안 가면 농사 짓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들은 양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그 양에게서 고기도 얻지만 털을 가지고 옷을 입고 천정우 지붕으로 해서 집을 세우고 천막을 세우고 양의 배설물을 말려서 연료를 사용합니다. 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 작은 이슬이 없었으면 이들은 베두인 족속들처럼 유목하지 못합니다. 풍요로운 삶은 아니지만 생존할 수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즉 광야의 고난을 견딜 수 있는 은혜를 우리 주님은 매일마다 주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문제는 있지만, 불편한 환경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은혜를 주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왜요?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하시는 거죠. 그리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실감되면 우리는 담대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잊으니까, 이게 잘 느껴지지 않으니까 두렵고 막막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회복되어 광야의 길을 완주하는 가나안 들어가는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모세를 좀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 광야에서 살면서 완전 미디안의 그 광야에서 이제 목동이 되어 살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는데 불이 막 활활 붙는 무슨 나무? 네, 떨기나무 앞에서 이제 만납니다. 그러니까 떨기나무가 불이 막 붙은 거예요. 여러분, 광야에 풀만 있는 게 아니라 나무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나무, 이 떨기나무 한번 나중에 이제 가서 보실 기회 있으면 보시면 로뎀나무, 떨기나무 이런 나무 보면요. 야, 이걸 뭐 나무라 그래? 이건 그냥 덤불이지, 덤불. 그냥 이렇게 가지 몇 개 있는 아주 말라비틀어진 그런 덤불이에요. 그런데 이 떨기나무, 여기 이제 불이 붙은 거죠. 근데 물론 타지는 않아요. 하나님의 신비한 임재를 상징하는 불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요. 제가 최근에 읽은 그 글 중에 바로 요 장면을 상당히 흥미롭게 이렇게 해석을 했더라고요. 어떻게 해석했냐 하면, 모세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는 말할 줄도 몰라요. 나는 입이 둔하고 혀가 뻣뻣한 자예요. 난 말도 못하면 내가 어떻게 지도자가 됩니까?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거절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사십 년 전 모세는 그렇지 않았어요. 사십 년 전 애굽의 왕자 모세는 자신감이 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떤 불의한 것을 보면 자기가 앞장서서 이걸 해결하려고 했던 적극적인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랬던 모세가 사십 년이 지나고서는 난 아무것도 못해요. 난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나는 말도 못해요. 이런 존재가 됐거든요. 왜 말을 못하느냐 하면 목동들은 대개 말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을 대하는 것보다 양을 대하는 시간이 많아서 인간의 언어가 아닌 양의 언어로만 대화해서 잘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겸손해서 그런 말을 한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된 거예요. 사십 년 세월 동안 모세는 스스로가 자존감도 낮아지고 사회성도 떨어지고 스스로를 어떤 존재로 생각했느냐 하면 나는 필요가 없는 존재, 어디 쓸데가 별로 없는 존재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뭐랑 비슷하냐? 떨기나무랑 비슷한 거예요. 떨기나무는 어디 건축용으로 사용도 못하고 떨기나무는 땔감으로도 적합하지 않은 나무예요. 왜냐하면 불은 붙는데 땔감으로 쓰려면 불이 붙어서 오래 붙어야 되잖아요. 근데 떨기나무는 가늘고 말라서 그냥 불 붙이면 화라락 타버리고 없어지는 거예요. 어디에도 별로 쓸모가 없는 나무예요.
즉, 떨기나무 그 불꽃 앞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은 나같이 쓸모없는 존재 같아 보이는, 하지만 광야에서 익숙하게 보는 그 떨기나무, 너는 마치 나 같구나, 네 인생 내 인생 같구나 라고 볼만한 팔십 된 모세의 자조 섞인 한숨의 상징이 바로 떨기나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나요. 가장 낮아진 위치, 가장 낮아진 마음, 내가 스스로 자기를 보아도 한심하고 쓸모없고 도대체 내가 뭘 할 줄 알겠어. 나는 더 이상 유용한 존재가 아니야. 나는 여기서 이러고 그냥 사라질 존재. 그런데 그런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사명을 부여받아요. 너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라. 내 백성을 구원해라. 그럼 왜 하나님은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고 능력 많던 마흔 살의 모세가 아니라 할 줄 아는 거 없고 늙었고 스스로 자신감 없는 팔십 세의 모세를 선택하셨을까요? 여기에는 앞으로 해야 할 일에 명확한 쓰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로 가야 하나요? 광야로 가야 합니다. 광야로 가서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다시 말해 광야에서의 리더가 필요했던 거죠. 근데 광야에서의 리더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광야 생활에 대한 이해와 경험이었어요. 애굽에 있던 수백만 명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를 경험하지 못해요. 애굽에서 고생은 하지만 애굽만 알아요. 그러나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목동 생활을 한 모세는 어느덧 광야 전문가가 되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들을 이끌고 광야로 나가서 모세는 광야를 인도해내고 광야를 극복해내고 광야를 견디게끔 합니다. 제가 오늘 교회를 오면서 올해 처음으로 느낀 게 있어요. 우리가 일부 예배가 일곱 시거든요. 일부 예배 일곱 시 예배를 오려면 여섯 시 좀 넘어서 나와야 되는데 처음이었습니다. 오늘 올해 들어서 영하가 아닌 게 오늘 처음이었어요. 스마트폰 기온을 보니까 확실히 따뜻해졌더라고요. 자, 뭐가 온 거예요? 비가 왔지만 계절적으로 뭐가 온 거예요? 봄이 왔어요. 여러분, 봄은 언제 오나요? 겨울이 끝나면 봄이 오는 겁니다. <laughs> 겨울이 끝나면 봄이 와요. 아, 겨울이 좀 길다 싶어도 겨울의 끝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이 언제 도착하나요? 광야가 끝나면 가나안에 도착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광야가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내 인생의 광야길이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약속하지요. 견딜 수 있도록 내가 이슬 같은 은혜도 꾸준히 주겠다. 물론 중간중간 소낙비 같은 은혜도 있어요. 바위를 쳐서 물이 막 솟아나와요. 이방인과 싸워서 승리하기도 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약속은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함께 계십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광야를 잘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야의 끝이 있습니다. 광야는 반드시 끝나요. 왜냐하면 광야가 목적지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가나안은 반드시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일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 너희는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낼 것이다. 광야는 길이 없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광야의 길을 낼 것이다. 그 말은 내가 너와 함께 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보면 나와 함께 예수님이 걸어온 광야의 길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이 우리의 선배들이 가신 길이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인 것이죠. 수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간증들이 있습니다. 광야는 결국 끝이 있을 것이고 주님과 함께한 우리는 결국 견뎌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놀라운 주의 은혜를 통해 가나안에 갈 것입니다. 오늘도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 가운데 끝까지 견뎌내는 인내와 믿음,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